없어서 귀찮아서.
자, 오늘 4월 2일인가? 4월 2일 지금 9시 43일이야?
4월 3일.
2일 아니야?
4월 3일.
마수절하고 이틀 지났어.
아, 그렇구나. 4월 3일 9시 48분 예정보다 일찍 시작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신들의 전쟁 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인원수가 7명이니까 한 명 로시가 관리자 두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멤버 소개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를 하고 싶은 주큰입니다.
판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태가 안 좋네요, 많이.
판다 마이크 작다. 됐어. 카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콜라님 안녕하세요.
공부를 하기 싫은 콜라입니다.
저리가.
로시님 안녕하세요.
안녕.
로시가 이번에 관리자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뽑도록 하죠.
5반이랑 6반이랑 5, 1반이랑
아, 우리 내일 학교가 스티커 한 개, thank you.
자매결연 맺어가지고 그 떠들면 옆반으로.
아, 또 한 개, thank you, thank you. 아, 한꺼번에 쏴 그냥. 뭐 하나씩 쏘고 있어. 아, 나 한 명씩 한 명씩.
빨간색.
나 방송 탈 거야.
오, 5개, thank you.
파란색.
자, 좋아. 빨간색이 내 손에.
빨간색. 파란색.
이제 나 차례인가? 나에게 모든 게 잘. 파란색.
아, 졌다.
빨간색.
오야, 인간팀 괜찮은데?
이겼다, 이겼다.
콜라?
동물들의 세상이다.
야, 저기 동물 3마리야.
한 개씩 100개? 아, 그거 진짜 싫어.
야, 저기 동물 3마리야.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왜 저기 저 다 동물들이죠?
사람들, 야, 휴먼과 맞짱 뜨자.
잘못했다. 기다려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어제 행냐.
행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T 랜덤.
알아.
T 헬프인데?
능력 있는 사람.
오, 좋아. 완벽해.
좋아. 오, 좋아. 나 진짜 좋아. 나 완전 좋아. 좋아. 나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사기 능력은 빼라.
나 사기 아님.
사기가 뭐야?
방송에 있는 사람.
금지, 금지.
사기.
야, creeper인 사람 없지? 하데스랑 creeper 없지?
네, 나갈게요. 나갔어요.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해요.
하데스랑 creeper 없으면 됐어.
Go go go.
미러링도 있으면 안 돼.
미러링도 안 된다, 참. 뭐야, 능력 뭐냐고 귓말 어떻게.
나야, 나.
아, 너야? 어떻게 보내, 귓말?
Let's go. 여러분들 참고로 3판 2선승제입니다.
야, 스카이프 내가 방 다시 팔게. 바이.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능력씩 바뀌어요. 두 판 이기는 사람이.
Let's go, move, move, move.
Yo, let's go. 묘몽님 hi. 오랜만이네. 그때 불숨 시참 이후로.
Let's go.
Never say never.
Yo, yo.
Go!
아, 통 나눠야 된다. 아, 쟤네가 나갔나? 쟤네가 나가라 해.
상자 내놔!
야, 상자 여기 하나 숨기자.
거기 내가 숨길래. 왜 네가.
야, 이거 자꾸 캐다 끊겨. 니가 캐줘.
판다 안 나갔어.
야, 이거 캐다 끊겨. 아, 내 거 이거 좀 이상해. 막 그 조작이 뭔가 이상해.
했어. 했어.
나 이거 시프트로 못 눌러.
빨리 깼다고.
어, 진짜네? 기다려봐. 아, 야, 안 들어가지는데?
그거나 빨리 흙을 선물해줘, 나한테.
안 캤는데?
깼다고.
흙이요?
아, 여기 캤구나.
흙, 흙, 빨리. 빨리, 급해. 한 시간 급해. 빨리.
캐!
칼 없이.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해요. 요즘 애청자가 너무 적어. 여러분들 홍보 한 번씩 부탁해요. 친구들이나 뭐 아는 분들한테 마크 관심 있는 사람들 오시라고.
콜라랑 나 한글 그거 안 해가지고 못 해봐.
<laughs> 아, 맞아. 그거 있어. 그 cobblestone 생성기 안에다가 상자 숨기는 거.
55분? 가야 되지 않나요, 지금쯤이면?
아, 지금 52분임.
저 에메랄드.
그냥, 주커나 미리 이어.
지금이요?
지금 이어.
보급품 너무 빨리 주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잊기 시작해.
일단 1층 다 캐놔.
잠깐만요, 나무.
템 다 두고 이어. 야, 큰일 났어. 무한물 안 만들었어.
아니, 애청자 이 방송 많이 보는 사람이 아니야. 그거야. 애청자 그 즐겨찾기 수야. 즐겨찾기.
얘들아, 나 때리지 마. 이렇게 했어. 얼음 4개 남았는데 이렇게 설치했어. <laughs>
<laughs>
님? 님?
저기요, 흙 좀 주실래요? 흙,
아, 나 능력, 야, 능력 뭔지 설정해줄게.
나 포세이돈.
흙, 흙, 흙 좀.
애들 막 오토마우스 쓰는 것 같아. 나 한 대 때리면 피 한 칸씩 달아.
자,
흙, 흙, 흙.
맛있짱? 아, 기다려, 기다려.
일렉.
상자, 상자, 상자.
나 마법사. 너는 누구야? 아, 니코.
나 포세이돈. 개씹 찌끄레기.
주큰이는?
저 아르테미스 활 쓰는 능력이요.
아르테미스.
훈이가 노가다 하면 되네.
<laughs> 아, 네, 제가 할게요.
나왔네. 묘목을 심어놔야지, 주크나. 아, 렉 걸렸어. 잠깐만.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해요.
아, 잠깐만, 또 렉 걸렸어. 아, 잠깐만, 됐어. 아, 또 렉, 아, 됐어.
네, 저 마법사 보여드릴게요.
야, 마법사 개세지 않냐, 얘들아?
마법사 막 fireball 날리는 애 아니?
아니, 그 막 애들 공중에 날려버리고 공중에 띄운 다음에 번개로 그거 하는 거.
오, 앵간 때리기.
근데 이거 그 쿨 타임이 너무 길어.
포테이토 냉간 김.
쿨 타임이 200초인가?
와, 야, 미친. 포테이토 그냥 할 수 있는 거 물 소환하는 거밖에 없거든? 근데 200초.
포세이돈 쓰레기던데?
빨리!
야, 빨리 가!
크나!
주크나 달려!
네, 캐고 있어요.
오케이, 야, 우리가 엄호해줄게. 기다려봐.
어,
왜 누가 와? 엄호해줄게.
야, 우리 밑에서 평타로 애들 못 오게 견제하자.
오케이, 오케이. 평캔, 평캔. 평캔, 평.
이런 건 이렇게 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요!
빡치겠다. 근데 우리가 못 가는데?
우린 갈 필요 없잖아.
주가 그냥 위에를 캐하는 게 낫지 않아?
상자 캐도 되죠?
아니, 상자 캐면 안 되지.
아, 상자 캐면 안 돼요?
그냥 위에 부셔. 우리가 못 오게 막을게.
위에를, 처음부터 그냥 아예 위를 부셨어야지.
애들 왔어. 애들 물 보고 빡쳤어.
<laughs> 어, 저기 캔다. 야, 때려. 평타, 평타. 평타, 평타.
물! 물!
야, 빨리 물 소환해.
물!
<laughs> 그렇지.
물! 앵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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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올라온다, 타고 올라온다.
앵간, 앵간.
평타 때려, 평타.
물!
<laughs> 아, 야, 우리가 못 가잖아.
앵간. 괜찮아. 그거나 부시고 가자. 이제 가자.
어, 콜라, 야, 콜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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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 얻었어, 뭐 얻었어.
야, 우리, 맨손 싸움, 맨손 싸움, 맨손 싸움, 맨손 싸움.
맨손 싸움, 하고 있을게, 하고 있을게. 오, 야, 야, 개 아파, 개 아파.
끄나, 빨리! 끄나, 여기 물로 뛰어내려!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야, 주크나, 너 죽으면 안 돼. 나 보호해줄게. 아씨, 죽었어.
뛰어!
튀어, 주크나, 튀어.
다이아 2개, 철 3개, 아, 철 5개, 금 3개, 나무 4개.
<laughs> 콜라가 우리 오지 말라고 사암으로 막아놓고 갔어.
이거 어딨어요?
아, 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지금 마우스 이거 시프트로 안 돼.
그건 템 줘봐.
여기 안에다 넣어놓을게요.
오, 개오진다.
야, 이거 나무 목재 가져가봐.
Oh my god.
빨리 만들어, 빨리 노가다 해, 이것들아.
어, thank you, thank you. 자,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거, 앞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물 새잖아. 개싸 맞을래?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빨리, 보수공사 안 해? 나이스.
어딨어요? 아, 여기 있구나.
빨리 캐.
빨리 노가다 해.
일하란 말이야.
네.
빨리 나의 마법 능력을 써야 되니까.
훈이가 솔직히 말해서 제일 중요함. 원콤에 보낼 수 있다는 게임. 야, 내가 이 게임 10분 안에 끝내줄까?
아, 위쪽에 할까? 못해.
야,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안에다 만들어놔.
저 시험 보죠? 저 시험 5월 초.
4월 말부터 5월 초로 알고.
근데 저는 공부를 안 하는 편이라.
나 4월 2주부터
그냥 안 함. 어, 야, 잠깐만. 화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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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뭐야, 몬스터 왜 나와?
아,
야, 콜라 타, 야, 콜라 쌓고 올라온다. 기다려봐.
그러니까 위로 올라온다니까. 나무 어떤 수벌놈이 다 쓴 줄 알았는데 안 썼네. 미안.
야, 누가 또 활 쏘는데?
저기도 활 능력 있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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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야, 저 빨리 올라온다. 콜라 이따가 부족해서 간 거 같은데?
어,
아가?
야, 우리 뒤쪽에 길 만들어 놓자. 우리끼리 올라갈 수 있는 길. 오, 나이스.
나 제작 중. 이렇게 걸리네.
걸릴 뻔했다.
어, 렉.
서버 어떤 놈이 열고 있냐?
로시.
야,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느리, 아, 느리래. 왜 이렇게 렉 걸려?
블레이즈밖에 있어요?
블레이즈 막도 만들어야지.
아, 네.
만들어.
죽현한테 다 시켜. 나쁜 놈이네.
나 나무 자라게 하고 있을게.
콜라 왜 죽음?
몰라, 떨어져 뒤졌는데?
야, 만들어놨다.
몇 걸리는데요?
야, 이거 누가 뼈가루로 좀 만들어줘. 나 이거 만드는데 그거 안 돼. 나 자꾸 시프트 그게 안 돼. 뭐지? 조작 초기화해야 되나? 마크 초기화했다가 다시 해봐야겠다. 좀 이따가.
나무야, 자라라! 자라라! 됐어.
오, 알았어.
생각해. 난 이제 뭐하지? 난 불 끌게.
지붕을 용암으로 덮으라고? 야, 지붕 용암으로 덮을까?
그거 오바야. 아니, 그거 오바야.
<laughs>
그거 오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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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덮는 건 괜찮잖아.
렉 오죠. 렉이 오죠. 아니, 용암, 무한 용암도 안 되잖아, 그리고. 안 돼.
아니, 한 번만, 용암 한 번만 부으면 거의 웬만한 거 다.
아! 야, 내가, 나한테 맡겨. 내가 할게. 내가 온몸을 던져서 해내고 올게.
몇 걸리는데?
살짝살짝 걸려. 나 실수로 우리 다리야 내가 깨고 있었다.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해요. 슉.
뭐죠, 저겐?
야, 야, 여기 템 다 가져봐.
네가 가서 점프맵 깨고 와라.
알았어.
그냥 나랑 여기 보완하고 있어.
아우,
힘들어도 인간. 어, 잠깐만.
어, 어.
어! 야, 말을 해줬어야지!
<laughs>
무섭다! 됐어, 인간. 웬만해서 안 뚫릴 듯.
아이,
슉, 슉. 아, 소원, 아무거나 다 들어주는 거. 상대 다이아 부시게 하는 거 그거 되나?
야, 콜라 하늘로 왔어.
아씨, 뭐야.
뭐야, 너냐, 저거? 아, 야, 콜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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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야, 루시아 왜 하다가 끊어? 루시아 왜 다리 끊어놔?
<laughs> 야, 존나 웃겨. 내가, 그 뭐냐, 천장 뚫어놓으려고 뚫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콜라 떨어져.
야, 나 왜 깨고 있었는데 왜 다리 끊어버려?
뭐 하는겨? 나 거의 다 깼는데. 아, 그니까 깨고 있었는데 니가 부셨잖아.
150.
뭐 하는겨? 아이씨.
제가 해볼래요.
아니, 로시가 방금 <laughs> 깨고 있었는데 다리 부셔놨어.
제가 가보겠습니다.
아, 내가 갈게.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해요.
아, 저기구나.
아, 로시 아까 깬 건데.
야.
어?
내가 애들이 위층으로 오나 안 오나 확인하려고 위로 캐고 있었다? 근데 위에서 콜라가 떨어졌어.
아이씨. 아니, 자꾸 뭘 조작해. 아니. 아니, 깨라며. 깨라면서 자꾸 조작하고 있어.
야, 주코나 너가 노가다 하면서 해.
저러면 어떻게 깨라는겨?
내가 콜라 방어할게.
네.
아니, 뭐야. 그럼 깨지 말라는 거잖아.
돌 안 필요하세요, 지금? 아,
근데 쟤네는 왜 탈출했기를 안 오냐?
쟤네 지금 우리 기지에 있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지 뭘. 옴.
야, 주코나 콜라. 우리 앞에! 두들겨 패!
로시 지금 우리 통화방에 있냐?
그냥 던지는데요, 콜라 형이.
아, 소원 진짜 다 들어줌?
간다,
상대 다이아 부시게 하면 다이아 부시줌?
<laughs>
<laughs>
아, 그거.
다이아 달라고 해요, 다이아.
다이아 우리 두 개 해놓자.
우리 애들한테 다이아 풀 세트 내놔.
아, 다이아. 아, 뜨거.
아니야, 다이아 풀세요. 솔직히 효율성이 없어. 그냥 떨어지면 끝이야.
아, 그렇구나. 아, 뭐, 야, 뭐가 효율적일까, 얘들아?
님한테밖에 안 줬어요.
얘들아, 뭐가 효율적일까? 상대, 야, 상대 템초 어때, 얘들아?
철새 달라고 해요.
어?
상대 템초.
개오바.
<laughs> 상대 템초. 아, 뭐하지? 야, 뭐 없냐?
철새 안 되나?
아이템만, 아이템만, 아이템만.
철새?
아, 아이템만?
철새.
다이아 세트 해지, 그럴 거면. 근데 뺏기면 잣되겠구나. 근데 뺏길 리가 없잖아, 다이아 세트인데.
야, 콜라 들어왔다.
아,
무시하자.
빨리 빨리 줘. 빨리 다이아, 다이아.
언제 철들지.
아이 어떤 거?
풀 세트 다. 우리 모든 애들한테 세 명 다.
지금 님한테밖에 못 준.
아, 나한테밖에 못 줘? 그럼 나한테 다이아 풀 세트 줘.
그럼 그걸로 잘라해. 그냥 다이아 세트 하나하고 다이아 곡괭이랑 다이아 검 하나.
잠시만요. 형, 니코 형 방어하고 계세요. 저
어, 앵가. 야, 근데 나 다시 가게는 해줘야지.
한번 쳐들어가 볼게요.
자신이 가세요.
어떻게 가? <laughs> 야, 어떻게 가?
야, 빨리 계단 만들어줘. 나 TP 탄다? 야, 원래 다이아 무기들이 5개가 있었냐?
아니, 저 새끼들 자꾸 와.
기다려봐.
너 빨리 와. 우리 지금 방어하기 힘들다고.
나 TP 탈게, 그냥.
안 돼, 자기가 가야 돼.
야, 떨어져.
자기 힘으로 가야 돼. 아.
됐어.
아, 뭐하냐. 이거 깨고 있었는데.
아, 쏘리. 기다려봐. 나 다이아 곡괭이 깨줄게.
다이아 곡괭이 날 줘. 검은 니가 가지고.
오케이. 아이씨.
뭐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내?
끝났네.
아니, 애 장기전 하자며.
16분 만에 끝남.
아니, 지들이 장기전 하자며.
<clears throat>
뭐하는 짓이야. 아니, 지들이 장기전 하자면서 뭐하는 짓이야?
아, 괜찮아. 아, 3판 2선승제라서 빨리 끝낸 것 같은데?
음.
아, 나 빨리 갔었어야 되는데, 로치가 자꾸 안 보내줘. 야, 맵 다시 열어줘.
자기가 풀세트니까 그렇지.
일단은 첫 판은 저희가 졌고요. 아,